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은 지난 이십일일 시 예산으로 학교 앞 도로에 통학 안전을 위한 승하차 베이를 설치한 처인구 포곡읍 영문중학교, 오래된 방음벽을 교체해준 김량장동 역북초등학교를 차례로 방문해 현장을 살폈습니다. 이 시장은 먼저 영문중을 찾아 정문 앞 도로변에 시가 새로 조성한 통학 차량 승하차 베이를 둘러봤습니다. 이 시장은 지난해 시월 중학교 학부모 회장들과의 간담회에서 교통체증과 학생 안전을 위해 개선이 필요하다는 건의를 듣고 학교 주변 시유지를 활용해 승하차 구역을 조성했습니다.
학생들 통학 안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곳곳에서 승하차 베이를 꽤 많이 만들고 있는데, 아, 저희들이 또 현장을 확인하고 아, 크래프톤이 새로 생겨서 어, 그쪽 시설을 좀 이용할까 했는데 여의치 않아서 아, 이 앞에 아, 시설 개선을 했습니다. 오늘 확인차 이렇게 아, 방문을 하게 됐는데.
영문중 학부모들은 학교를 찾은 이 시장에게 승하차 베이 설치에 대한 감사의 뜻을 담은 꽃다발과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이 시장은 이어 역북초를 찾아 노후화된 철제 방음벽을 새로운 투명 유리 방음벽으로 교체한 현장을 살펴봤습니다. 이 시장은 지난해 하반기 처인구 초등학교 학부모회장 간담회에서 해당 방음벽 교체 건의를 받고 백팔 미터 구간의 기존 철제 방음벽을 투명유리 방음벽으로 전부 교체했습니다. 역북초 학교장과 학부모들은 바뀐 시설에 만족감을 나타냈습니다.
거기 거리가 어두웠는데 햇살이 들어오니까 햇살이 너무 가득하고 도로가 빙판이었는데 눈이 녹고 아이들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이 시장은 앞으로도 학생들의 불편을 덜어주고 학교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계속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